안녕하세요, 포키입니다. 어, 제가 지알이 끝나고 나서, 지알이가 지난주 주말에 있었거든요, 일요일에. 근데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에요. 근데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지알이 치고 나서 처음으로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저희, 제가, 어, 회사에 휴무 신청을 해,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휴무고, 왜냐면 내일이 금요일인데 그 fourth of July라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독립기념일이에요. 그래서 쉬는 날이기 때문에, 어, 제가 지알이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도 있고 해서 목, 금, 토, 일 이렇게 사 일 연휴로 쉬려고 오늘 하루를 뺐습니다. 근데 <laughs> 중요한 건 오늘 하루를 뺐는데 <clears throat> 그저께 온 클라이언트한테 온 게 하나가 걸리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오늘 휴무인데도 아침에 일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슬픈데 <laughs> 뭐 그래도 일을 하는 틈틈이 일단 오늘 제가 명목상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어, 그 이메일만 체크를 하고 딴 거는 다 해제가 되잖아요. 의무는 아니니까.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오늘 피크닉 가기로 했으니까 김밥도 이렇게 제가 만들었고요. 저희가 김밥도 제가 아, 참치김밥을 흑미를 넣고 만든 밥이랑 참치김밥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만들고, 뭐 아침에 제가 진짜 오랜만에 락다운 되고 나서 사 개월 동안 제가 화장을 안 했거든요. 화, 사 개월이 아니야. 이월부터는 화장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아, 사 개월이네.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화장을 안 했거든요. 전혀. <laughs> 그래서 사, 오 개월 만에 오늘 처음으로 진짜 화장을 했어요. 그래서 어, 오늘 피크닉을 간다고? 그래서 피크닉을 가서 오늘 열심히 놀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잠깐만, 다시 제가 일을 지금 메일 온 게 있어가지고 잠깐 체크하고 다시 찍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Mm.
음, 음, tastes good.
Mm.
Do you like the spicy one? Plain one.
I can't tell the difference.
Yeah.
Mm. I don't think you made it that spicy this time.
Yeah.
Mm. Okay. What up? I was lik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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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bimbap. <laughs>
Your taste goes.
Mm.
<laughs>
Mm.
Uh, you made such a good decision to take a day off today and then
Mm.
drive all the way to Malibu.
I I hmm, made such a good decision to to
Mm. Yeah?
To feel the cool ocean once we got here, right?
Um.
Fucky fucky. <laughs> Fucky. What? <laughs>
안녕하세요, 포키입니다. 오늘은 어, fourth of July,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Independence Day죠. 그 독립기념일, 독립기념일이고 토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오전 중에 일을 하고 오후부터 놀러 나갔어요. 그렇게 했고, 어, 목요일은 뭘 했냐면은 제가 어, 해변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해변에 갔는데 그 여기 엘에이에 있는 게 아니고 말리부까지 차로 운전해서 한 사십 분, 삼, 사십 분 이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근데 말리부에 있는 엘 마타도어라는 그런 beach에 갔다 왔어요. 거기는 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레돈도나 뭐 이런 여기 밑에 있는 엘에이에 있는 뭐 맨하튼이나 이런 beach 같은 경우에는 백사장이 정말 길게 되어 있잖아요. 길게 이렇게 쭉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 beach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뭔가 private beach처럼 뭐 돌도 막 엄청 큰 것도 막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고 해가지고 섹션처럼 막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뻥 뚫린 그런 백사장이 아니고 등 쪽에는 그러니까 뒤쪽 바다를 마주, 그러니까 바다가 앞에 있고 뒤쪽에는 그 암벽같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백사장에 앉을 때도 원래는 이렇게 뻥 뚫린 곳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약간 돌 쪽으로 가깝게 해가지고 이렇게 기대 있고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되게 좀 저희가 평상시에 가던 그런 beach하고는 분위기가 달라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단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면은 어, 제가 이제 평상시에 태닝을 조금 많이 하거든요. 원래부터 몇 년 전부터 그랬었는데 선탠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얼굴에는 이제 태닝, 그러니까 선크림을 바르는데 어, 몸에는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금 태우고 있으니까 괜찮겠지 이런 생각으로 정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제 놀, 아, 그러니까 목요일에 놀러를 갔는데 어, 밖에서 해변에서 다섯 시간 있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물에 들어가는 것도 정말 좋아하지만 어, 더 좋아하는 거는 진짜 그냥 백사장에 누워가지고 잠을 자는 거거든요. 낮잠 자는 거라서. 그래가지고 어, 다섯 시간 동안 제 침을 질질 흘리면서 앞으로 잤다가 뒤로 잤다가 앞으로 잤다가 뒤로 잤다가 어, 막 김밥 싸간 것도 까먹고 물에도 들어갔다가 정말 다섯 시간을 그러고 놀고 왔는데 집에 와보니까 엉망진창인 거예요. 얼굴은 괜찮아요. 얼굴은 뭐 선스크린 발랐으니까. 근데 여기에는 지금 어깨도 보시면 아는데 이 지금 왜 오프숄더를 입고 있냐. 이게 끈이 닿으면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오프숄더를 입고 지금 오늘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제가 항상 밖에서 달리기 하고 할 때 팔 부분은 항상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많이 타 있는 상태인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저는 이제 스포츠 브라가 달린 게 전체적으로 다 가리는 그 런, 러닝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뭐 배나 이런 데는 하얘요. 근데 여기가 지금 비키니 입고 하다 보니까 이쪽도 다 가려지는 부위들인데 비키니를 입으니까 여기가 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살이 노출이 되니까 여기가 지금 하였던 데가 너무 타가지고 막 빨갛고 따가워 죽겠어요. 정말. 저희 남편은 더 심해가지고 티셔츠를 못 입을 정도. 그래서 여튼 그게 지금 정말 고통스러워가지고 어제부터 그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 종일 지금 계속 이 고통을 즐기고, 즐기는 게 아니라 고통에, 고통과 삼, 살고 있는데, 어, 여튼 그래서 오늘, 어, 토요일인데, 어, 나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하나, 하나 이유는 이제 몸이, 몸이 너무 따가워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데, 다른 하나는 지금 캘리포니아만 그런지 뭐 딴 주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튼 캘리포니아 주 자체는, 어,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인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비치를 다 클로징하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이 fourth of July라는 거 자체가 그 사람들이 평상시 weekend하고는 다르게 <clears throat> 그 막 폭죽놀이도 하고 바베큐도 해먹고 막 그러는 막 모여가지고 막 가족끼리 막, 막 뭔가 재미있게 보내는 게 그 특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제 해변에 모여서 폭죽놀이도 하고 바베큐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지금 특히 캘리포니아에서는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지금은 이 기간 동안 주말에는 클로징을 해놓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밖에 나간다 해도 해변에 뭐 바닷가 근처에 갈 수는 없어요. 막혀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희가 밖에는 일단 나갈까 하는 생각 중인데, 어, 해변 대신에 팔로스 버디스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레돈도 비치보다 조금 아래쪽인데 거기에 가면은 또 물도 있고 뭐 공원도 있고 이런, 근데 이제 해변으로 가는 거는 가는 길은 없는데 이제 그냥 물도 보이고 막 공원도 있고 하니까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많이 쉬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가볼까 그런 생각 중입니다. 근데 물론 긴팔을 입고 가야겠죠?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그런 일정이 있고요. 어, 제가 또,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한다고 했으니까, 어, 이, 뭐 이렇게 내용이나 그런 게 공유할 내용이나 아니면 뭐 재밌는 상황이나 어디 놀러 가거나 하면은 또 조금씩 조금씩 비디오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빠이빠이!